농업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첫 단계인 브랜드 컨셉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거야. 그냥 우리 농산물 좋아요만 외치면 소비자들에게 외면 당할 수 있으니 몇 가지 방향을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 첫째, 스토리텔링 중심. 소비자들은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담긴 이야기나 철학을 보고 선택하잖아. 예를 들면 우리 가족이 3대째 지켜온 유기농 사과 농장 이런 식으로 브랜드의 역사나 가치를 강조하는 거지. 농부의 삶, 재배 과정, 환경보호 등 감성적인 스토리를 담으면 더 공감대를 만들 수 있어. 둘째, 건강과 웰빙 컨셉. 요즘 사람들 건강에 엄청 신경 쓰잖아. 유기농, 무농약, 저탄소, 친환경 같은 키워드를 강조하는 것도 방법이지. 예를 들어 농약 NO. 우리 애도 안심하고 먹는 건강한 쌀 같은 느낌? 기능성 식품이라면 땡땡이 풍부한 건강 간식 이런 식으로 포지셔닝할 수도 있고. 셋째, 지역 특색 살리기. 지역 특산물을 브랜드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제주 감귤 100% 착즙 주스, 강원도 청정 지역에서 자란 감자 이런 식으로. 특히 요즘 로컬푸드, 제로 푸드 마일 같은 개념이 떠오르고 있어서 지역색을 살리는 게 경쟁력이 될 수도 있어. 넷째, MZ세대 감성 감각적인 브랜딩. 솔직히 요즘 젊은 소비자들은 그냥 맛있어요 보다는 뭔가 감성적인 포인트를 더 좋아해. 예를 들면 패키지를 감각적으로 디자인해서 감성템처럼 보이게 하거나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SNS에서 화제가 될 수 있게 하는 것도 방법이지. 힙한 고구마 브랜드, 밀레니얼 감성의 막걸리 같은 컨셉도 가능하고. 다섯째, 가치 소비와 ESG 트렌드 반영. 우리는 지속 가능한 농업을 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포장재 사용 이런 식으로 가치를 강조하는 브랜드도 많아. 요즘 소비자들이 환경, 동물복지, 공정무역 같은 키워드에 민감해서 이런 걸 브랜드의 핵심 가치로 잡는 것도 좋아. 예를 들면 버려지는 못난이 농산물을 활용한 친환경 스낵 같은 컨셉도 재밌지. 이런 방향 중에서 내 브랜드의 강점이 뭔지 잘 고민해서 조합하면 될 것 같아. 혹시 지금 구상 중인 브랜드가 있어? 어떤 컨셉 고민 중인지 댓글로 함께 얘기해보자.